걸었다. 오케이, 장어 나왔어요. 오, 사이즈 좋고. 이야. 시간에 또 쫓겨서 늦었습니다. 빨리 부지런히 미끼 껴서 던져야 돼요. 지금 입질이 들어오면 지금 들어올 시간이라서 빨리 해야 됩니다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빨리 끼어야 되겠어요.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. 지금 땅거미 질 때라서 너무 늦었습니다. 깊어요, 수심이. 요즘 배수가 진행이 돼서 좀 물이 어느 정도 줄었기 때문에 수심이 비교적 깊은 제방권에 자리를 잡고 6대 편성을 했는데요. 그래도 좀 대형급의 장어를 공략해 보기 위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전체 미꾸라지만 사용을 해서 굵은 대물의 장어 입질을 노려보겠습니다. 조건은 좋습니다. 온도도 높고 날도 흐리고 오늘 한 9시 한 50분쯤이 만조인데 물때도 맞고, 뭐 조건이 좋다고 뭐 무조건 다 나오는 것은 아닌데, 그래도 어쨌든 조건상 좀 좋기 때문에 대형 민물 장어의 입질을 유도하기 위해서 부지런히 미끼 확인을 해가면서 한번 입질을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나왔다면 대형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. 줄을 당기고 나니까 좀 물었어요. 물었다. 뭔가 물었어. 물었어. 장어다. 아닌가? 아유, 공작에, 씨. <laughs> 아, 장어라 했어요. 장어면 분명히 더 처박을 텐데 안 처박아요. 미꾸라지 삼키느라고 그랬구만, 이놈의 새끼가. 아, 아, 수달 들어갔나? 아니, 한동안 또 장어가 나오더니 요새 또 며칠은 계속 꽝 쳐요. 안 나오네요. 뭐 때문에 그런지 갑자기 장어 입질이 안 들어와요. 이유는 알 수 없으나 며칠째 지금 장어 입질이 잘 안 들어옵니다. 지금 에이 참. 거의 지금 3일째 꽝이에요. 3일째.
자, 이제 조용히 조용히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유, 씨. <laughs> 뒤로 잘못하면 뒤로 굴러 떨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어우, 미끄러워, 씨. 소란 다 피우고 있네. <laughs> 굴러 떨어졌으면 아주 뻘탕에 그냥 다 뒹굴 뻔했어요. 이게 논두렁의 단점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잡어가 안 건드리니까 좋긴 한데, 일단 낚싯대 꺾였다면 대박입니다. <laughs> 기다려 보겠습니다. 막 미세하게 떨어요. 그러긴 하는데 아직 장어인지 확실히 모르겠어요. 아까 우레가 나왔기 때문에 우레일 확률도 있어요. 장어다. 걸었다. 오케이, 장어 나왔어요. 오, 사이즈 좋고. 이야. 자, 사이즈 좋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. 사이즈 좋네요. 끝내줍니다. 여기 사이즈 좋아요. 야, 논두렁에 장어가 서식을 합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짧아요. 장어가 짧고 굵직합니다. 논두렁 치고는 이 정도면 사이즈 상당히 좋은 거예요. 왔어요. 3번. 3번.
들어볼까요? 대를 살짝. 먹은 것 같은데. 아우, 씨. 아, 빨랐어요. 가만히 내비둘 걸. 에이. 먹는 걸 건드렸네요. 먹는 걸. 쫄렁쫄렁 먹는 걸 건드렸어요. 가만히 내버려 둬야 되는데 <laughs> 급했습니다. 아, 미꾸라지는 살아있는데요. 살아있는데 안 먹네. <clears throat> 잘 살아있는데 안 먹어. 자, 미꾸라지 갈아줬으니까 한 3, 40분 해보고 입질 없으면 철수하겠습니다. 왔어요. 2번 때. 뭐 갈라고 철수하려니까 입질 들어오네. 2번 때 입질 왔어요. 그러니까 입질이 그렇게 분명히 쳐박을 듯 했는데 장어가 안 쳐박고 안 쳐박고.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 건데 예민해요. 왜 이렇게 예민해졌나 했더니 참, 수달도 크지도 않은 게 수달이 그랬네요. 수달이. 아유, 그러니 장어가 입질을 하나. 장어가 입질을 해도 예민해서 에이, 망했습니다. 아휴, 철수해야겠습니다. 아이, 수달 있는 거 생각도 못했네. 쓸데없이 발목 잡혔네. 아이, 저놈 수달. 에이, 수달. 수달이 또 그렇게 방해를 하네. 오, 장어도 씨알도.
야, 처음에 나온 게 드렁허리 우레인데 우레도 엄청 커요. 완전 장어만 해, 장어만 해. 야.
아, 이름 이 새끼가 징그럽게 생겼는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장어처럼 째서 한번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이 드렁아리 이거 맛이 어떤지 한번 봐야겠어요. 여러분 씨알 좋습니다. 오, 호.
생기 발랄한 눈 회장이 가진 게 많은 사람이라 영민한에 지원 정도 해주고 싶어하는 마음.
사이즈 좋습니다.
그냥 옆에 끼고 날지 면야도 이혼까지.